자, 이번엔 카메라 보면서 한 번 더 미소 지을까요? 그렇죠, 좋아요. 서로 카메라 보면서 하이 한번 찍어주세요. 아, 좋아요. 좋습니다. 이쪽 카메라 보면서 서로 얼굴 깎아요. 아이고, 재밌는 말 해주세요, 신랑님.
그럼 지금부터 신랑 송창호 군과 신부 박지원 양의 성스러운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할 때 가장 나다운 모습이 되도록 하는 사람과 삶의 여행을 떠나는 이 자리를 축복해주러 와주신 여러분 앞에서 서약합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서로 사랑할 것을 약속합니다. 서로를 위해 희생하는 자세로 더 나아가 우리 가족과 가까운 이웃들을 돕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 서로의 의견과 강점을 존중하며 갈등이 생겼을 때에도 서로에 대한 이해와 포용을 유지하며 해결해 나갈 것을 약속합니다. 다른
부부와의 비교나 사회적 압력에 휩쓸리지 않고 우리만의 고유한 행복을 추구할 것을 약속합니다.
서로의 꿈과 목표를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
현실이라는 벽에 부딪힐 때에도 서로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오늘을 기억하며 평생 동반자로 살아나갈 것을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 송창호,
박지원.
입장해주세요. 네, 아주 수줍은 모습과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예물, 예물 전달해주세요. 네, 한번 확인하면서 같이 띄워주시면 되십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객, 네, 신부님도 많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지가 들어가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는 서로 사랑하는 신랑 송창우 군과 신부 박지원 양이 일가 친척과 내빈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뤄진 것을 오늘 오신 내빈 여러분과 함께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 여기 계신 모든 하객분들께서 함께 증인이 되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가을 많이 참석해 주신 친지 여러분과 하객 여러분들을 모시고 인생 제이의 출발이라는 결혼식의 주인공이신 신랑 송창호 군과 신부 박지원 양, 그리고 지금까지 이들을 키우시느라 수고하신 양가 부모님께 먼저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신랑 송창호 군은 일남 일녀 중 장남으로 태어나 부모님의 바른 교육을 받으면서 자라 고려대학교 기계공학부를 졸업하고 현재 기계공학과 박사과정으로 마이크로 나노 센서를 전공하고 있는 미래 지도자로서의 덕목을 갖춘 청년임과 동시에 공학자입니다. 신부 박지원 양은 일남 일녀 중 장녀로 태어나 부모님의 바른 지도로 고려대학교 건축학과 졸업 후 현재 건축학과 석사과정으로 건축환경설비 분야를 공부하고 있는 앞길이 유망한 공학자입니다. 또한 박지원 양은 제가 이끌고 있는 대학원 연구실의 석사과정 학생으로 재학 중으로서 저와는 매우 특별한 관계로 흔쾌히 주례를 맡게 되었습니다. 일전에 두 사람을 만났을 때 각자 열심히 공부하면서도 항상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을 보고 천상의 배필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특히 신랑과 신부 모두 제가 재직하고 있는 고려대학교 공과대학에서 박사와 석사학위 과정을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본 주례가 제 개인적으로도 제 인생 첫 주례입니다. 사실 제가, 어, 주례를 쓰기에 아직 연, 연륜이 많이 쌓인 건 결코 아니지만 우리 신랑, 어, 송창호 군과 신부 박지원 양을 제가 특별히 아끼어 흔쾌히 주례를 승낙하였습니다. 그런 그, 그 정도로 저에게도 아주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고 지금 매우 즐거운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두 분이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지식인이기 때문에 저는 주례사로 특별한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두 사람은 정신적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 정신적으로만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 인간적 성장과 일에서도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같이 살려면 마음이 맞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이해하고 노력하여야 합니다. 상대방의 장점은 크게 보고 단점은 작게 보며 서로 보완하며 살아야 됩니다. 두 분의 성격과 문화 그리고 생활 양식이, 생활 양식이 다름을 인정하여야 합니다. 매우 당연한 이치입니다. 또한 서로 단단한 결합력을 가져야 하는데 그것은 영원하고도 진한 사랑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알기로 두 분이 칠 년 전에 처음 만나 삼 년 전부터 서로 사랑을 시작하였고 그래서 평생의 반려자로 선택하였겠지만 살다 보면 완전하지 못한, 어, 우리 인간들은 이를 잊어먹게 되는 경우를 흔히 보게 됩니다.
두 분이 모두 비슷한 분야인 공학, 공학인이라는 전문가로 살아야 할 분들이기에 특별히 매우 큰 비전을 갖고 이 사회, 이 나라, 이 세계에서 훌륭한 사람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제 경험에 의하면 꿈은 클수록 좋고 불가능한 것을 추구하시고 창조적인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자면 주위 사람들과 새롭게 맺게 되는 인연의 소중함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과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좋은 인간관계가 성공의 원동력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왕 일을 할 바에는 즐기면서 일하십시오. 천재가 노력하는 사람을 못 이기고 노력하는 사람이 즐기는 사람을 못 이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아직 뭐 길게 살진 않았지만 이 말이 옳음을 깊이 인식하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의 당연한 이야기를 살면서 때때로 되새겨보기 바라고 지금까지 키워주신 부모님께도 고마움을 잊지 말기를 부탁드리며 부디 두 분의 결혼 생활에 크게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신랑 송창호 군과 신부 박지원 양이 새로운 가정 이름을 축하드리며 주례사에 가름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Oh, all for you.
벌써 며칠째 전화도 없는 날 엄마 분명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눈치도 없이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어, 난 미움보다 걱정스러운 마음 무작정 찾아간 너의 골목 어디에서 생각지 못한 웃으며 반기는 너를 봤어.
사실은 말야, 나 고민했어. 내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 아직 다짐 깨어서도 나를 당했어도 이런 나도 봐줄래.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진 못하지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넌 모르지만 조금은 힘들었어. 내게 어울리는 사람이 딱 있지. 내가 아니라도 다른 누구라도 이제 그런 마음 버릴래. 오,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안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내 작은 마음속을 네 향기로 채울래.
Love, 그 속에 영원히 닫혀버린데도 난 행복할 수 있도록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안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자, 우리 이번엔 조금만 더 웃을게요. 다 같이. 그렇죠. 좋아요. 입꼬리 살짝 웃어주세요. 그렇죠. 자, 카메라 한 번 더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우리 신랑이 어머님 좀 더 웃어주세요. 그렇죠. 어머니 좋아요. 자, 하나, 둘. 자, 마지막입니다.
It was the day I met you.
한 번 더 카메라 보시고요. 자, 하나, 둘.
It was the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I always thought, blame it on intuition, blame it on childish love. I always thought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